근데 아이고.
근데 이거 우리가 뭘 하라는 거야, 이걸 이렇게.
아, 이름하여 음식 듣기 평가.
근데 전자레인지 소리가 다 똑같니?
똑같아. 땡이 똑같아.
거의 비슷해.
아, 진짜로?
거의.
거의 비슷해.
그러면 내가 진짜 유리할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전자레인지 또 삼 분 요리 왕이니까.
아, 그렇게.
그렇지.
틀려 웃기겠다.
이거, 이거 못 맞추면 너 진짜 나가. 알았지?
너 못 맞추면 이거 너 허언증이야.
아, 아, 너무 무섭네.
어. 그렇지.
자, 들려주세요.
이런 학교야.
에이.
에이.
에이, 아니다 이건.
사람을 뭘로 보고 그 발자국 소리가 다 나는구만, 그거.
장난해, 이건. 요거 소리는 전자레인지 소리가
예.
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,
아니라, 전자레인지 소리가 아니라, 어!
어, 그렇지.
그런,
엘리베이터.
어.
어.
아, 귀가 좋네요.
그런 느낌의 소리지.
아, 제기가
귀가 좋다.
이 번.
예?
잠깐만, 오케이.
한
야, 이거.
약.
번, 한 번 더, 한 번 더 안 되나?
아니야. 어?
아, 없네. 그런 거 없네.
아! 아!
아니, 아니, 이거 토스트, 토스트, 토스트.
아!
아, 아, 어, 왜, 왜?
지금 쓰지 마. 이게 항상 이거 영어 듣기 평가 이런 거 할 때, 어?
다 웃기잖아.
다 숙이면 그게 정답이란 말이야.
아, 맞네. 어, 알았어, 알았어.
너 때문에!
알았다고. 고개 안 숙일 거야.
자,
아, 이거 좀 애매하다. 아, 이거 좀 애매하다.
아!
뭐, 사람 뭘로 보는 거예요?
아, 이건 너무 쉽다.
오케이. 오케이.
내가 다행히 나갈 일은 없겠다.
어, 야, 미안하다. 사 번 땡은 좀 너무했다. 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에이, 이거는.
엘리베이터.
엘리베이터.
아,
어, 민,
근데,
엘리베이터 소리도 다 비슷하구나.
민석이가 정확히 맞췄네. 나 사실
어, 이 번, 이 번이 좀 헷갈렸어.
어.
이 번이 뭔 소린지 모르겠어.
이번 자전거 아니야?
아, 그런 줄 알았다.
이번 자전거 아니야?
아, 그런 줄 알았다.
삼 번. 에이, 에이, 그럼.
그렇지.
그래, 아, 이게 누가 봐도 전자레인지였어.
사 번은 누구야? 한번 볼까? 그래도 한번.
이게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아, 나영석 감독님이.
어, 어, 나 욕할 뻔했네.
어? 야, 이래서 말 실수하면 안 되는 거야.
그러니까.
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
아, 너무 쉽다.
이거 너무 누워서 떡 먹기인데?